하지마! 자식이, 하지마!
얼굴에 다 묻었잖아.
네가 먼저 했다, 이 자식.
눈이 녹네?
야, 소금을 많이 뿌려놨나 봐, 옆집에가.
음. 어디 갔어, 우리 그거는? 썰매? 썰매 잘 챙겨. 잊어버리지 말고.
다물고 사랑아, 신경 써. 아빠, 가람이랑 내려오는 거 볼래? 아빠, 가, 가람이랑 내려오는
사랑이 타봐. 가자. 사랑이 뭐 하는 거야, 지금 여기서? 뭐해, 사랑아? 차가워. 자, 아빠랑 타고 내려오는 거 보자. 구경하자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우. 뭐야, 왜 안 내려와? 어? 아, 좀 더 있어야 돼?
거. 어디 가려고? 된다고. 안 된다고. 엄마 사랑이 동영상 찍고 있어.
사랑이 손 흔들어 주세요.
손 흔들어줘. 에휴, 자식아, 추워. 빨리 들어가.
들어가자, 이제. 너무 추워.
추워서 안 돼.
감기 걸리면 한국 못 가요. 사랑이 비행기 못 타요.
비행기 못 타, 비행기.
헉, <gasps> 고양이, 사랑이 좋아하는 고양이 못 만난대.
고양이 만나러 가야 되는데. 가람아, 이제 들어가자, 우리도 다.
들어가기 싫어? 사랑, 아빠는 던져, 아빠는 던져, 아빠는 던져.
에휴.
차가워, 애기 얼굴에. 들어갑시다.
안 하긴 뭐하냐, 임마. 뭐, 임마, 뭐. 에휴, 눈 다 묻었다. 눈 다 묻었어. 가람아, 처음부터 크게 만들어야지. 크게 일로 와봐, 이렇게. 처음부터 크게 만들라고. 이게 붙어야 되는데, 봐. 안, 안 붙잖아. 아이, 자식아.